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 top ten. 첫 번째로는 뉴질랜드야. 뉴질랜드는 푸른 바다와 산이 아름다워. 두 번째는 일본이야. 일본은 정원과 사찰이 많은 곳이야. 세 번째는 이탈리아야. 이탈리아는 맛있는 음식과 아름다운 건축물로 유명하죠. 네 번째로 소개할 나라는 미국이야. 미국은 다양한 자연 경치와 문화가 있는 멋진 곳이야. 다섯 번째는 프랑스라고. 프랑스는 로맨틱한 파리와 맛있는 빵, 치즈로 유명하죠. 여섯 번째는 브라질. 브라질은 열정적인 춤과 아름다운 해변으로 유명한 곳이야. 일곱 번째는 호주. 호주는 황량한 레드락과 아름다운 그레이트 리프 리프가 있는 멋진 곳이야. 여덟 번째는 스위스. 스위스는 운치 있는 마을과 고산지대가 있는 아름다운 나라야. 아홉 번째는 대한민국. 대한민국은 고전과 현대가 잘 어울리는 멋진 곳이야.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남아프리카. 남아프리카는 사파리와 웅장한 자연이 있는 아름다운 나라야.